자, 이제 그럼 저면관수가 다육이들에게 좋은 5가지 이유를 차근차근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흙 전체가 골고루 젖는다는 거예요. 상면관수는 위에 흙 위주로 적시는 반면에 저면관수는 아래에서부터 위에까지 수분을 고루고루 빨아들이기 때문에 흙과 뿌리 전체가 균일하게 물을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곰팡이와 벌레 예방입니다. 상면은 위에 있는 흙이 오랫동안 좀 젖어 있는 편이라 곰팡이나 벌레가 잘 생기는 반면에 저면은 표면이 젖어 있어서 그 젖어 있는 시간이 짧아서 병충해가 조금 더 줄어든다고 해요. 근데 상면도 환기나 통풍 잘 시켜주면 크게 상관없어요. 다만 상면에 비해서 저면관수가 이런 점이 조금은 더 좋다라는 <laughs> 설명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뿌리 힘을 키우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물을 아래에서 빨아 올리다 보니까 뿌리가 스스로 수분을 찾는 힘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서 뿌리의 힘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자, 네 번째, 물 흡수 안 되는 아이들한테 정말 특효입니다. 상면에서 물을 주면 겉만 적시고 속은 물을 안 먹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이럴 때 저면은 천천히 깊게 물을 먹기 때문에 훨씬 안정적이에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흙의 무너짐과 식물의 흔들림이 적어요. 물을 위에서 붓지 않으니까 흙이 파이거나 아이들의 얼굴이 흔들릴 일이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들이 좋은 것 같아요. 이 외에도 저면관수를 하는 방법과 저면관수를 할 때 주의사항 같은 거 궁금하신 분들은 왼쪽 아래 플레이 표시 누르시고 전체 영상으로 보시러 오시면 돼요. 그럼 모두 모두 다육이랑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